저는 비상계엄 자체를 찬성하거나 내란을 정당화한 적이 결코 없습니다. 사실은 그 부분을 우리가 옹호한 거는 맞아요.
옹호한 거는 맞아요.
6시간의 비상계엄은 헌법의 최고 수호자인 대통령의 직무 수행이었음을 확인한다. 대통령이 비상대권인 계엄령을 발동하지 않으면 안 될 충분하고 정당한 이유가 있음을 확인한다. 이 글은 제가 쓴 글은 아닙니다. 이 글은 전국 370 정치적 프레임에 의한 왜곡을 중단해 줄 것을 요청드리고자 대통령의 비상계엄권을 구조적으로 언급한 것입니다. 저는 비상계엄 자체를 찬성하거나 내란을 정당화한 적이 결코 없습니다. 국민 시민의 절반이 반대 주장과 또 제가 인용한 사회 정의를 바라는 제가 듣고 공감을 해서 인용을 한 겁니다.
공감을 해서 인용을 한 겁니다.
어떠한 정치적 프레임의 왜곡에도 굴하지 않겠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헌법적 균형을 강조한 겁니다. 헌법 정신에 입각한 내용. 비상계엄 자체 옹호가 아니죠.
비상계엄 자체 옹호가 아니죠.
대통령의 직무 수행이었음을 확인한다.
탄핵 반대 집회에 계속 이제 참석하시고 사회 비상계엄에 대한 옹호랑 그리고 내란을 지지하는 걸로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참석했죠. 네, 맞습니다.
그 현장에서 발언도 하시면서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했죠. 제가 과거의 발언 중에 내란을 옹호 찬양한 발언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 그런 적이 없고요. 대통령의 직무 수행이었음을 확인한다. 있는 그 권한을 있는 그대로 법적으로 표현을 한 거고, 그 부분을 사실은 그 부분을 우리가 옹호한 거는 맞아요.
옹호한 거는 맞아요. 옹호한 거는 맞아요. 옹호한 거는 맞아요.
저는 비상계엄 자체를 찬성하거나 내란을 정당화한 적이 결코 없습니다. 사실은 그 부분을 우리가 옹호한 거는 맞아요. 그 부분은 내가 부인하지 않습니다.